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문법으로 일 형식, 이 형식, 삼 형식, 사 형식, 오 형식까지 다 배웠는데 사실 그 말을 할 때 이게 일 형식인지 이 형식인지 느낌이 와닿지 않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왜 그런 것들을 배우는 걸까요? 문법이 우리 말하기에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일형식 문장이라는 틀에 대해서 간단하게 짚어 넘어가 볼게요. 일형식 문장은 주어와 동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다 아시죠? 이렇게 간단하게 주어와 동사, 이 내용은 끝. 더 이상의 어떤 것들을 붙여놓지 않아도 그 두 개만으로도 충분히 문장이 완성되는구나. 어떤 문장을 들었을 때 이게 완결이 되었다라는 느낌을 가지면은 그게 일형식 문장이에요. 예문을 들어볼게요. I ran. 나는 달렸어. 라는 그 문장이 I ran 이라는 주어와 동사로서 다른 어떤 것들을 붙이지 않아도 이 내용이 완성이 됩니다. 이게 일형식이에요. 그 뒤에다가 어떤 것을 붙인다 그러면은 그거는 말하는 화자인 내가 원해서 말을 하는 거거든요. I ran. 어떻게? Fast. 어디로? To the station. All the way to the station. 이렇게 뒤에 우리가 부사구, 부사절, 부사 하나 이렇게 간단하게 혹은 어렵게 붙이건 붙이지 않건 별로 상관없이 I ran 이라는 주어와 동사만으로 문장이 다 완결이 됐고 뒤에 붙이는 거는 그냥 생각을 하면서 붙이는 거예요. 어, 빨리, really fast. 어, 그 station까지, all the way to the station. 이렇게 생각을 따로 하기 때문에 이것을 thought group이라 라고 생각을 해서 내가 붙인 내용이야 라고 정의를 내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I ran, 이건 일형식 문장이에요. 일형식 문장 조금 더 알아볼게요. The dogs roll. 어디서? 라고 붙이고 싶다면은 생각을 하면서 음, in the grass. The dogs roll in the snow. They jump in the snow. 이 강아지들이 눈이 오면은 되게 좋아하잖아요. 아마 추워서 발바닥이 추워서 그랬대요. 그럼 they jump in the snow. In the snow라는 어떤 부사, 구가 있지만 어떤 형태로? 전치사가 붙어있는 형태로. They roll. The dogs jump. The dogs roll. 이것만으로도 문장은 그 의미가 완성이 됐다. 이런 식이에요. Apples are everywhere.
사과가 온 사방군데 다 있어. 이 있어라는 be 동사, 존재 동사거든요. 어디에 있다라는 느낌의 존재 동사로서 be 동사는요, 일 형식 동사예요. 이 똑같은 be 동사가 이 형식으로 쓰이는 그런 경우도 많다라고 이미 눈치채셨죠. 하지만 이렇게 있다, 존재한다 라는 그 뜻의 be 동사는 apples are everywhere. 사과가 그득그득해. 완전히 사방팔방군데 가득하네. Apples are everywhere. Enemies are everywhere. 똑같아요. 적들이 사방군데 팔방대 다 있는 거야. 이렇게 있어, 존재해 라는 동사로서의 be 동사는 역시나 일형식 문장. 그러면 잠깐 이형식 문장 알아볼게요. Apples are delicious. 애플이 어떻다, 어떻게 표현하는, 나타내는, 어, 묘사하는 이런 형태로서 be 동사를 쓰면은요, 그거는 이형식 문장이에요. 그래서 apples are everywhere. 애플이 있어. Everywhere는 부사잖아요. I'm here. 나는 여기 있어. I'm a student. I'm smart. I'm tired. 이렇게 be 동사로 올 때는 이 형식 문장. 어때? 상태를 나타내는 이 형식 문장으로서의 be 동사. 일 형식 문장을 나타낼 수 있는 동사, 뭐 happened, 뭐 disappear, 뭐 이런 거 막 여러 가지 외우거든요. 그렇게 외우시면은 못 써요. It happened. 그 일은 일어났어. It happened so suddenly, I didn't know it was coming. 뒤에 바라라라 났어요. 너무나 갑자기 일어나서 그런 일이 일어나는지 그런 일이 닥치는지 나는 알아차리지도 못했어 라고 구구절절히 얘기하지만은요. 간단하게 보면은 it happened. 그런 일은 일어났어. 주어가 무엇을 했는지 동사 뒤에 뭐 부사로 붙이지 않아도 그 내용이 완결되는 일형식 동사 끝. Again, it disappeared. 사라졌어. He disappeared out of nowhere. 그냥 그러니까 막 쫓아갔는데 어디론가 그는 사라졌어. 그럼 이렇게 할까요? He appeared, he showed up out of nowhere. 그렇죠? Show up이라는 구동사가 되었네요. Phrasal verb가 됐네요. He showed up out of nowhere. 아니 어디서 나타나는지 모르는데 그가 탁 나타난 거예요. He disappeared in the woods. 숲속으로 확 사라진 거예요. 이렇게 그가 사라졌어. 그가 나타났어. 주어, 동사, 끝. 일형식이에요. He rose and left. 걔가 벌떡 일어나서 가버렸어. He rose and left. 굉장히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We're having a meeting, but he acted so weird and he rose and left.
걔가 막 너무 이상하게 행동하더니 벌떡 일어나서 그냥 나가버린 거야. 이렇게 할 때는요. 구구절절 설명하는 걸 먼저 고민하시기 전에 내가 하고 싶은 말, 주어와 동사에 먼저 포커스를 두세요. 그러면은 그 뒤에 살을 붙이는 건 좀 쉽거든요. 일형식 문장, 주어, 동사, he rose, 일어났어요. He rise예요. He rose and leave의 과거 left. He rose and left. 이렇게 하면은 어, 일형식 문장은 내가 다 마스터하는 거예요. He rose and left without saying a word. 한마디도 안 하고 그냥 사라진 거야. 이 생각을 원어민들도 이렇게 해요. 생각을 하면서 그게 떡 그룹이라고 이름 붙인 이유가 그거예요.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말을 하는 중간에 추임새를 넣고 이렇게 말을 하는 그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우리 비원어민들이 pause를 하는 부분은요. 전치사 고민하려고 생각하고요. the 붙이는지 a 붙이는지 막 이런 거 고민을 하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잘못된 곳에 pause를 두기 때문에 intonation 리듬 자체가 망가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러면 상대방이 들을 때 pause가 되는 유닛에 어떤 익숙한 것이 아닐 때는 그 사람들이 우리의 말을 드러내는데 좀 갸우뚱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내 발음이라기보다는 어떤 intonation이 pause가 좀 엉뚱한 곳에 돼 있으면 잘못 전달된다. 이렇게 실수가 일어나는 경우도 좀 있거든요. 그래서 한꺼번에 생각을 하세요. Without saying a word. 이렇게 한꺼번에. The price went up. 가격이 너무 많이 올랐어. The price went up. The price went up. 원어민이 아닌 경우에는 the price went up 이렇게 가거든요. 자세히 들어보시면 phrasal verb는 주로 the price went up 두 개의 단어들이 합쳐진 거잖아요. 그럴 땐 뒤에 있는 것들이 좀 더 많이 뽁 이렇게 올라가요. The price went up. The price went up so much. 이제 뒤에가 다른 게 와서 다른 것들을 intonation을 올려주고 싶을 때는 the price went up so much 이렇게 좀 다르겠지만 the price went up. It goes down. 그쵸? Up, down. 이것도 약간 느낌 살려보시고요. I apologized. 일형식 문장 느낌 오시죠? 나는 사과했어. 누구에게? To you. To her. 무엇에 대해서? For my behavior. 일형식 문장에 쓰이는 동사는요. 주어와 동사로서 그 역할을 다 했어요. 그 뒤에 누구에게 전치사 to를 쓰는 거고요. 방향을 나타내는 전치사를 쓰고 무엇에 대해서 목적을 나타내는 전치사 for my behavior. 뒤에 거를 붙일 때는 또 이제 막 연결을 해서 나가겠지만 본인이 표현하고 싶은 말을 전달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주어 동사이다. 그런데 참 희한하게도 intonation은 그 주어 동사를 별로 올리는 경우가 없어요. 그래서 I apologize to her. I apologize for my behavior. 이렇게 intonation은 좀 뒤쪽에 들어가거든요. 왜냐면은 너무 많이 써서 그런 것 같아요. 주어 동사, 주어 동사. 하고 싶은 말의 내용. 너무 많이 써서 intonation을 할 때는 좀 에너지 없이 내린다. 오늘의 결론은요. 어, 이거 너무 쉬운 동사도 쉬운 단어 쓰는 거 아니야 라고 우리가 깔봤던 이 일형식 문형들은요. 주어와 동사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가 오지 않습니다. 목적어가 바로 와야 되는 삼형식 문장이라던가 보어가 와야 되는 이형식 문장이라던가 이런 것과는 좀 구분해서 느낌이 살게 자꾸 반복해서 알아두셔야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뒤에 달려있는 부연 설명들, 자세한 내용들은요. quickly, fast, 부사가 오거나요. 아니면은 전치사가 들어있는 부사구 혹은 뭐 that, um, I didn't realize it was coming. 부사절로 쓰이는 통째로의 문장이 또 온다. 그거는 따로 생각한다. 뭐라고요? 주어, 동사, 그리고 뒤에 전치사를 써서 부사를 끌어내는 어떤 자세한 내용들. 이 느낌을 좀 내 몸에 확실하게 기억을 시켜 두세요. 그래야지 뒤에 목적어를 막 갖다 붙이려고 내지는 다른 동사를 갖다 붙이려고 고민하지 않아요. 제가 여러 번 보거든요. 이 문형 일형식이라던가 형식의 문형에 느낌을 가지지 못하는 분들이요. 자꾸 뭔가를 붙여요. 훨씬 더 쓸데없는 것들을 많이 붙이기 때문에 좀 문제가 더 많이 생기고요. 그렇기 때문에 아, structure상 이거는 이걸로 말하면 끝이구나. 내가 하고 싶은 말에 내가 뭐 했어. 끝. 이렇게 나오는 문형은 여기까지만 얘기하면 되는구나. 뒤에 부사구, 부사절은 이렇게 붙이는구나 라고 활용 연습 좀 해보시고요. Intonation 같이 연습을 해봅니다. 헤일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glottal stop과 함께 연습을 해볼게요. 제가 몇몇 한국 친구들과 한국에 있는 지인들한테 이거를 녹음을 좀 해서 보내라 그랬더니 역시나 쉬운데 일형식이라서 너무나 짧은 문장이고 쉬운데 두 개, 세 개, 네 개밖에 안 돼 있는 이 단어로 이루어진 문장조차도 intonation을 struggle 하시더라고요. I 제가 왜 이러나요? Stop을 하고 있어서 그래요. 이 공기를 hold를 해야지 뒤에 있는 거를 꼭 I ran. 빨리 얘기하면은 I ran. I ran. I ran. I ran so fast. I ran so 여기까지 또 내렸어요. Fast. 그럴 때는 ran이 좀 줄어들었네요. I ran all the way to the station. I ran all the way to the station. Stay, stay. 이거 안 했어요. I ran all the way to the station. 어디서 푹 가라앉히고 있는지. 가라앉힐 때는 요 배 아래쪽에서 그 intonation이 없는 내용들이 가슴 위로 막 넘어가지 않도록 좀 조심을 하세요. I ran All the way to the station. I ran until I couldn't breathe. I ran until I couldn't breathe. The dogs roll. The dogs roll. 해도 괜찮지만요. The dogs roll. The dogs roll in the grass. The dogs roll in the grass. 제가 이걸 세게 이렇게 과장되게 연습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여기에 죽여야지 이게 들어갈 수 있어요. 잠깐 숨을 이렇게 hold를 하세요. 하는 이유가요. 말을 할 때 그렇게 하시라는 게 아니라고 했어요. 거기에 에너지를 이렇게, 이렇게 잠깐 잡아야지 퍽 이렇게 터트릴 수 있기 때문에 그래야지 목에서 The dogs roll in the grass 모든 것들을 발음을 해내면서 힘을 주지 않게 되고 그러면은 혀에 긴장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혀가 훨씬 더 부드럽게 그 버터 발음 난다 그러죠. 영어스러운 혀가 부드럽게 잘 나기 때문에 훈련을 하는 거예요. The dogs roll in the grass. 그렇게 하다 보면 평소에 말할 때 The dogs roll in the grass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Apples are everywhere. 혹은 Apples are everywhere. Everywhere. Apples are everywhere. I'm here. I'm here. I'm here. It happened. It happened. It happened. It happened so suddenly that I didn't realize it was coming. He disappeared. Peered. 스트레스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dis까지 다 요 가슴 아래쪽에서 해결하는 거예요. He disappeared. He disappeared. He disappeared in the woods. He showed up out of nowhere. He showed up out of nowhere. He rose and left. He rose and left. He rose and left. He rose and left without saying a word. He rose and left without saying a word. Without saying a word. The price went up. The price went up so high and I couldn't afford it. The price went up. The price went up so high that I couldn't even afford it. The stock went up, so I made so much money. I wish I could say that.
The stock went up. 그쵸? 주식이 올라갔어요. 오늘은 이렇게 아주 간단한 일형식이지만 이 문장의 구조에 대해서 확신을 하지 않으면은 자꾸 쓸데없는 단어들, 어떤 내용들을 덧붙이게 되는 그런 문장의 형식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간단하고 쉽지만 아주 많은 분들이 인토네이션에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이 내용도 제대로 전달해내지 못하는 pronunciation, intonation, 호흡에 대해서도 알아봤어요. 다음 시간에 이 형식 같이 할게요.